알리익스프레스 추천 상품. BYINTEK P70 미니 프로젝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초소형 디자인 덕분에 어디든 쉽게 휴대할 수 있고 자동 초점 기능이 인상적이에요. 화질은 1080p로 선명하고 생생해서 영화나 게임을 즐기기에 완벽하답니다. 내장 스피커도 꽤 괜찮아서 별도로 스피커를 연결하지 않아도 좋았어요. 배터리가 포함되어 있어 야외에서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블루투스 기능 덕분에 다양한 기기와 연결하기도 쉽고 스마트 안드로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앱 사용도 편리해요. 집에서의 홈시어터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아이템입니다. 하이롱 맥스 전기자전거 BMS 배터리는 정말 대단한 아이템이에요. 48V의 강력한 출력과 20Ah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장거리 라이딩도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리튬 배터리의 경량성과 효율성은 특히 매력적이죠. 다양한 모터와 호환되니 맞춤형 설정이 가능해 더욱 좋습니다. 사용자들이 말하는 안정적인 성능과 긴 수명은 이 제품을 더욱 믿음직하게 만들어줍니다. 자전거를 좀 더 자유롭게 타고 싶다면 하이롱 맥스 배터리를 추천합니다. HiBy 와이파이 블루투스 음악 플레이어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정말 뛰어난 음질을 자랑해요. Dual S9219C DAC 덕분에 고음질의 음악 감상이 가능하답니다. 알루미늄 바디는 세련된 디자인을 더해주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PCM 384KHZ와 DSD 256 지원으로 다양한 포맷의 음악을 즐길 수 있는 점도 큰 매력이에요. 웹 라디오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좋아하는 음악을 쉽게 스트리밍할 수 있어요. 전자책 독서 지원은 없지만 음악 감상에는 더할 나위 없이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보세요.